자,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celebrate로 갈게요.
네.
자, 하나 둘 셋, celebrate.
그리고
감사합니다.
celebrate
오늘을 영원히
celebrate.
파랑 하트.
귀여워.
너무 귀엽다. 다음은 stay로 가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, stay. 자, 이번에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또 stay한테 늘 하고 싶은 말이죠. 사랑해 한번 가볼까요?
사랑해 좋습니다.
좋아요. 사랑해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, 사랑해. 감사합니다.